선민이 답장 안 하면 안 돼요? 돼지고기나 부시죠? 어차피 돼지 찾나 돼지 찾나 생돼지나 냉동돼지나.
선민이 형이 춥게 있나 따뜻하게 있나.
<laughs> 아, 좀 섹시해져서 돌아왔습니다. 아, 좀 너무 까맸죠? 아, 좀 너무 까맸죠? 아이, 원훈이가 오늘 자리를 비웠다? 뭐 이런 소식을 들었는데 요즘 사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개그맨 김원훈인 거 인정합니다만 하루 정도는 조금 쉬어갈 필요가 있다. 예, 저는 뭐 오늘 저 혼자 해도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곽범이 간다! 간다! 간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택도 없는 것들.
<laughs> 야, 야.
너무 레거시.
이재율 씨예요?
예, 제가 이재율 씨입니다. 사실 오늘 원훈이 형이 바빠가지고
아, 그 얘기를 내가 좀 했는데 어떤 부분을 느껴? 요즘 김원훈에 대한 어떤 느낌?
엄청 취해 있어요.
아직도?
아직도 취해 있고
지금 두 시인데 아직 취해 있으면 그거는 방송인으로 문제 아니냐?
그 형 운전할 때 창문 내리고 운전하거든요. 음. 거의 음주운전이야. 너무 취해 있어.
인기에, 인기에.
인기에, 인기에 너무 취해가지고.
아니, 작가님이 지금 오해한 것 같아. 인기에 취해 있다. 그것도 사실은 음주운전이다.
인기에 취해가지고. 보시는 분들, 우리 택택이 여러분들 중에서
<laughs> 야, 야, 야. 오늘 다정하고 가면은 원훈이가 아예 할 게 없다니까 와서?
택택이 아니야? 그리고 이제 사실 원훈이 형이 바빠서 참여를 못하는 상황이면 촬영을 미룰 법도 해요. 근데 그냥 사람을 바꿔서 한다는 건 그닥 필요 없다는 거거든.
오늘 나올 만한 주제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연령층이 어떻게 되죠? 보시는 연령층이?
어, 이십, 이공구공.
성인분들이 많이 보나요?
십 대 빼고 웬만하면 다 본다고 봐야 돼.
이공구공?
이공구공.
성인용품에 한번 나올 때가 됐는데. 성인용품 대 곽범.
일단 그건 아닐 것 같고 얘기해 주세요.
네.
저 이제 활동 시작하려고요.
저희 오늘은 핸드폰 없이 문자에 답장해보는.
네?
너무 위협적이죠.
어?
그러면은 봉화를 올리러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강화도 봉화에서 불을 올리면 네가 마포구 쪽 산에서 서 있다가
최근에 문자를 누구랑, 을지문덕이랑 문자했어요, 최근에?
핸드폰 갖고 계세요? 네, 있죠.
네, 지금 갖고 있어요.
핸드폰을 확인해서
저는 지금 우리 엄마한테 준 카드인데 지에스 이십오 미아 신일점에서 초코에몽 사드셨네.
어?
무, 문자 와 있는 게 있어요?
나 진짜 거짓말 안 쳐. 기분 좋은.
범님 안녕하세요. 광고건으로 논의드릴 내용이 있어 시간 괜찮으실까요? 요즘도 십오 맞죠? 십오만 원이에요?
<laughs> 아니, 야, 기회를. 근데 이거 지금 광고권은 빨리 답을 줘야 될 것 같은데 당신들 때문에 나 돈 못 벌면 어떻게 될 거예요?
광고건 답장 못하는 거야 지금? 이거부터 답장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급한 상황인데?
몇 개가 더 와 있는 게 있어요. 지금 여러 코미디언들이 또 이제.
아, 그러네. 지금 지유 누나한테 문자가 하나 와 있고 이선민 씨한테 문자가 하나 와 있어요.
네. 네. 지우가 오늘이 월요일이면은 그 민상형 배고픈 라디오 게스트 할 거예요 아마.
아,
어, 어떻게 아세요?
저도 에스비에스 라디오 하고 여기도 에스비에스 라디오 두 개 하고 있고.
어, 예, 예. 개그맨들 문자는 답장이 쉽겠다.
바로 가능이고 읽고 답장을 어떻게 할지 동선을 짜보자고.
음, 모레 어디서 누구 차 타고 출발할래? 형 트렁크에 짐칸 많이 남나?
형, 잠깐 많이 남나요. 선민이랑은 내일 모레 백패킹하러 가기로 한 스케줄 때문에 지금 물어봤나 봐.
예, 어디 가기로 했어요? 오,
오빠 <laughs> 영업 중 댓글 봤냐고. 왕이 오빠랑 나랑 타임라인 정리한 거 봤냐고. 보면서 나도 점점 의심스러워.
아, 쓸데없는 얘기네.
네, 아무래도 저희 그 십이 층 이슈가 최근에 뭐 재밌다 이런 게 좀 있다가 많은 팬들이 말왕이랑 지유를 이렇게 묶는 어 그래서 타임라인을 다 찍어가지고 좀 정부인 난 것 같다 이런 상황이라.
음, 그죠? 뭐가 있다? 어, 아,
그러니까 원훈이 같은 거야. 지금 지유도 음주운전 중이야. 지금 취해 있는 거야.
아, 지금, 어.
지금 단속을 해야 되고 개지랄 하지 말라고 답장할 생각입니다.
개 하지 마, 개 하지 마.
개 하지 마.
예.
어.
아, 이 여섯 글자를 전해주러 지금 목동 에스비에스까지 가야 되는 거죠.
어. <laughs> 굳이 굳이. 세 시 반에 끝낼 거예요.
얼추 가서 기다리면 끝나자마자 형이 개지랄 하지 마.
지랄 하지 마. 하지 마 하고 바로. <laughs>
지유 누나가 지금 라디오를 하고 있잖아요. 이 끝나자마자 지유 누나 매니저님이 태워가지고 가버리면 왜?
지유는 매니저가 없어. 지유는 혼자 하고 혼자 먹기를 선택했어.
아, 현명하다.
그 우리 컨텐츠 할 때도 택시로 오더라고.
응. 그래서 어디 가서 버스를 타야 돼 우리가?
뭐 여기가 가는 길이니까 일로 가면 있겠지.
버스가 있다고 무조건?
아니 그니까 일로 카메라가 걸어가겠지.
아, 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게 테크야.
머리가 좋네. <laughs> 무슨 역으로 가야 돼요?
어, 여기 있다. 목동 파라곤.
육칠사 타자. 에이, 에이, 이거 봐.
어?
이 태클을 봐. 곧 도착. 육육이칠.
육육칠 가.
육육칠 가?
왔다! 왔다! 이제 진짜 드라마처럼 왔다.
없지.
다이슨 카드를 대주세요.
네. 노선도 봐야 돼. 이 광고 나오네.
문상훈, 문상훈, 문상훈.
어, 문상훈, 문상훈.
빠져났어. 아시죠? 빠져났어. 이때라도 테크를 즐겨야 돼.
어.
어? 권혁수 광고 찍었어. 아, 배 아파. 야, 광고를 다 저렇게 주변 지인들이 광고 찍고 있는데 나도 문자 한 통이면 저렇게 출연할 수 있는데 문자를 못하니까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권혁수한테 가겠네. 저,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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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어디야? 거의 다 왔어.
자, 지금 내려, 내려, 내, 내.
어? 뭐야? 일로 가면 안 되는데? 기사 아저씨 잘못 들어간 거 아니야?
기사 아저씨가 실수를 했다고?
응.
근데 이게 에스비에스 셔틀버스가 아니잖아요.
<laughs> 아, 맞네.
하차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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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곽범입니다. 아니 이공구공이라면서 왜 아무도 몰라요?
일, 일부에 일부 이공구공.
이공구공이라면서. 아, 일부 이공구공.
어, 일부. 와, 여기가 에스비에스 서울방송.
이게 누가 기획한 꼬라지인지는 모르겠지만 답장하겠다고 진짜 에스비에스로 왔어요.
네.
그래서 온 김에 약간 의미를 찾으려고 지유가 지금 녹화일 기준으로 어제 생일이었어요.
아, 선물까지.
온 김에 생일 선물까지 전달. 이게 이렇게 하면 낭만이 돼 이제.
아, 그치.
어, 아마 일로 나와서 여기서 택시 타고 이렇게 갈걸? 그 그 그 그래 그래.
어, 잠깐만, 여기 지금 이공구공이 몰려오고 있어요. 여기가 우리 구독자물이구나.
어, 이제는 천구십이지.
아, 일공구공.
몇 살이야?
안녕.
줘봐. 잠깐만, 근데 자전거 인터뷰 한 번만 하자. 조회수는 이런 게 더 나오거든. 형도 로드를 타봐서 아는데 이거 완전 carbon body지.
와.
와, 섹시하다 섹시해.
와. 가벼워, 가벼워.
야, 중이가 어떻게 천백? <laughs> 야, 잘 가.
내가
아니, 근데 지유는 언제 끝나는 거야?
지금 끝났어. 삼십이 분이야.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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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어디, 어디, 어디?
연예인 김지유 씨예요. 야, 뭐야, 뭐야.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뭐야?
야, 개 하지 마. 끝. 야, 네가 쓸데없이 카톡 해가지고
답장하러 여기까지 온 거야, 누나.
뭔 소리야? 카톡 답장하러 여기까지 왔다고?
어.
왕이랑 뭐 요즘 엮이는 것 같다 이거를
어.
아, 내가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왕이 오빠랑 나의 사이를 의심하는 것들이 많잖아.
어.
아무도 관심 없어. 끝.
자, 가자, 이제.
사실 이것도 있어. 생일 선물 전달하러 왔어.
생일 축하합니다.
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김지.
사랑하는 지유 생일 축하합니다.
아, 징그러워. 아, 벌레 같아. 아, 아,
와, 여러분! 와, 와, 진짜야?
네.
와, 사실 이거 주려고 왔구나, 둘이. 와, 나 이거 근데 진짜, 나 근데 이거 너무 감동이야.
이번 주가 녹화 날이어가지고 녹화할 때 주려고 그랬는데,
어, 너무 감사해요. 이런 개 얼마든지 떨어주세요.
예.
어, 너무 와. 근데 나 진짜 이거 딱 한마디만 할게. 나 밥을 안 먹었어. 뭐 좀 먹으면서 혹시 얘기 좀만 할까?
야.
왜냐면 시간이 떠, 내가. 지금 중간에 다음 스케줄.
그래? 근데 같이 있을 수 있거든?
어.
근데 나 지금 빨리 이거 처리 다 하고 광고 문의가 들어온 게 있어서 빨리 그걸 <laughs> 답장을 해야 되는데 손발이 동동이야.
아, 배고파. 그니까, 그니까 빨리 가자. 들어가서 빨리 얘기하자. 온다.
야, 누가 똥도 시켰어. 맛있겠다.
음.
아,
에, 뭐, 뭐 하는, 뭐해, 뭐해요, 여기서?
네가 공복이라고 오자 그래서 저 지금 답장할 때가 한두 군데가 아닌데.
그러니까.
아니 뭐 온 김에 사실 요즘 뭐 지우가 나오면 또 조회수도 잘 나오고 하니까 그렇게 인터뷰를 하려고 그랬는데 사실상 아까 천백만 원짜리 자전거를 탄 중학교 이 학년을 만나서 너랑 그렇게 길게 안 뽑아도 돼.
그치. 아, 근데 누나가 라디오를 하고 있는 게 떠올랐어.
한 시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칠만 이천 원 받는데 뭐.
세금 떼고 칠만 이천 원 받는데.
어?
돈을 보고 하는 게 아니야.
아, 그치.
그냥 나를 비우는 시간, 힐링의 시간.
화장실, 화장실 같은 거구나.
나 이거 스님한테 다 일러. 나 스님이랑 같이 그 자리.
아, 아,
그래서 비움의 시간이라고 한 거야.
일단 먼저 또 저희가 웃기려고 또 개그맨들이 또 무례했던 점, 예, 심심하진 않습니다.
네. 네. 스님에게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밌는 사과의 말씀.
재밌게 해보세요, 그러면.
불교에서는 회귀라고 합니다.
네.
회귀. 제가 회귀로 이행시를 하면서
와, 미쳤다. 제일 어려운, 제일 어려운 거. 배.
회귀역 삼 번 출구 귀 뚫어 드립니다.
와.
<laughs> 다시 한번 지금 다시 한번 진짜 불교에서는 회귀를 다른 말로 환생이라고도 합니다.
이 정도면, 네. 환생.
네네. 환승할 수 있는 역
생.
생머리 펴드립니다.
이게 개그, 개그 무소유.
웃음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예.
자, 아무튼 다시 한번 저희 컨텐츠를 소개하자면 이공구공을 타겟으로 한 테크와 인간의 대결.
어. 와.
문자랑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거야. 이 데이터랑.
아.
어.
번뜩 생각났어, 하나가. 숙취해소제에 내가 거의 맹신하고 있단 말이야.
어, 그것도 테크놀로지지, 숙취해소제도.
어, 맞아. 근데 거기에 들어가면 봐봐. 헛개, 헛개 들어가자, 헛개.
어.
그거를 아예 다리는 거야, 헛개차를. 어, 어, 어.
헛개를 캐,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아, 그래. 그래가지고 이렇게 닦고 다리고 해가지고 그거를 하는 거 어때?
어.
야,
내가 또 생각나는 거 내가 바로 보내줄게.
오늘 말고 내일 보내. 오늘은 또 답장으로 또 왔다 갔다.
근데 나 말고 또 누구 있어? 답장해야 됐어요.
광고주.
광고 그리고 선민이 있어.
어.
어, 우리가 선민이 형을 지금 찾아야 돼.
어떻게 찾아? 어디 있는데?
몰라. <laughs>
아, 그냥, <laughs> 그냥 알아서 찾아, 찾아가야 돼?
어디 있을 것 같아?
너 혹시 아니?
그니까. 근데 찾으려면은 오빠가 그림가라니까 그림 같은 거 그려서 찾으러 다녀.
현상수배를 때려야겠네.
이거를 선민이를, 선민이가 눈이 이쁘게 생겼잖아.
맞아.
맞아.
야, 잘생겼다, 선민이 형 그리다 보니까.
그니까, 어, 나도.
아, 오늘 잘 안 나오네 그림이.
제 거 먼저 공개할까요?
아니, 이거는 사람을, 사람이 아니잖아, 사람이.
약간 이, 선민이 형.
아니, 이거 사람이 아니잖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이런 느낌이야.
아니.
어. 왜냐면 선민이 형이 웃통을 벗고 있을 가능성이 커.
야, 근데 넌 이렇게 따지면 이렇게 아니고도 이렇게 해도 가능이야, 가슴.
누나 거 볼까?
나 할게. 나 진짜 잘했어.
어.
자, 봐봐.
오!
오!
비슷해!
봐봐.
내, 내가 낫지.
봐봐. 와!
어.
와, 미쳤다!
어.
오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것만 들고 다녀도 돼.
바로 찾. 와, 진짜. 와, 근데 진짜 잘 그렸다.
소재지를 모르니까 메타로 가서 물어보면 나오겠지, 어디인지.
거기 이제 선민이 형 스케줄 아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음, 선민이가 다음에 또 보재.
오빠, 오빠 가.
안녕히 계세요.
오빠, 나 진짜 부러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근데 선민이 형을 만나는 건 좋은데 뭐라고 답장할 거예요?
내 차 놓고 오집으로 차 타고 갈 거야. 그러니 내 트렁크는 네가 사용할 수 없어. 아, 그 카톡 말투로 해야 되나? 오집으로 차 타고 가, 갖구야.
그러니 내 트렁크는 쓸 수 없죠.
근데 요즘 형 좀 귀여워졌어요.
진짜 뭐 요즘 에겐남, 테토남 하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테스토스테론이 안 나와요, 이제.
나와요? 그, 잠깐만. 여기 여기 벌레 들어갔어.
어디?
여기 여기 찍, 찍어봐 찍어봐. 벌레 들어갔어. 벌레 들어. <laughs>
오, 진짜.
손에 손에.
진짜 머리에 벌레가.
벌레가?
에스트로겐이 나오니까 내가 꽃인 줄 알았나 보다.
어.
어어.
어, sorry sorry. Korea 티비 show.
예.
아, sorry, sorry, sorry.
어, sorry,
Not my chest. Did you saw him? Our friend.
No, I don't.
Do you think who who is handsome? He, me, and him. Three men.
Choice. Choice.
I think the green eyes. The green eyes.
아, really?
Here today.
소개팅?
소개팅? 소개팅?
Do you have any other friends?
아, other friends 다 이급인데.
아. 어, 얘가 베스트예요.
어, 얘가 그나마 제일 나은 애예요. 자, 일단은 회사로 가자.
일로 건너자.
저기 보이네. 메타코미디. 잠깐만. 근데 회사 가면은 광고 담당자한테 답장 먼저 해주는 게 낫지 않아?
어, 그게 낫지.
어, 배고파. 냉동 삼겹살 먹고 싶다.
선민이 답장 안 하면 안 돼요? 돼지고기나 부시죠. 어차피 돼지 찾나 돼지 찾나. 그냥 생돼지나 냉동돼지나 찾는 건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치. 선민이 형이 춥게 있나 따뜻하게 있나. 거기서 거기지 뭐. 자, 일단 들어가 봐.
들어가 보시죠.
응. 이 사람 본 사람. 그래 그래 이것만 있으면 된다니까요.
어, 맞아 맞아.
자, 이 사람 보신 분.
<laughs>
네, 아마 산속에 있을 거예요.
아니, 왜 산속에 있는 거야?
<laughs> 무슨 무슨 개그맨이 산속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누군지 아세요?
선배님.
선민이 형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나경님은 선민이 형 담당이잖아요. 같이 담당인데 왜 모르냐고 둘 다.
근데 선민이가 지금 일 없은 지가 육 개월이 지나가지고.
굶어 죽었을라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촬영 중인데 황신님, 저희 답을 못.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봐봐.
아, 야, 이거 진짜 아닙니다.
야, 야, 이거.
진짜예요.
야, 이거 뭐, 왜 이걸 지금 열어놓은 거지?
정리 정리 좀 할까요? 와.
야,
오늘 저희가 문자 없이 하루를 살아야 돼서 범이 형한테 아까 그 문자를 하셨잖아요. 그걸 범이 형이 직접 말해준다고 지금 온 거예요.
그거를 네네 답장을 못하니까 진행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답은 드렸고 갑시다.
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못 알아보는 거예요.
아니, 어딨냐고 지금 소재 파악을 해도 산에 있대.
이거 오늘 퇴근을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음. 한 십 초라도 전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잠깐만! 큰정이다, 큰정이 나와봐. 왜냐면 진짜 오늘 우리가 선민이 형을 무조건 찾아야 되거든?
아,
근데 근정님은 선민이 형을 담당을 했잖아요.
네네네.
전화를 조금 해서
아,
하, 하면 안 돼요? 저희가 한 게 아니잖아요.
직원한테.
직원분이 한 거잖아요.
이 프로그램 안에서 하시잖아요.
아, 잠깐만! 근정님 해병대인데?
몇 개야?
목소리 봐라! 각시.
넌 아니잖아. <laughs>
그러면 광고 담당자시니까 광고 멘트 좀 뽑아주시면.
어.
나.
이거 하면 전화할 수 있나 봐.
네, 반사판 해줄게.
한 달에 최소 오천구백 원? 미쳤다!
한 달에 최소 오천구백 원. 미쳤다!
핸드폰을 잃어버려도, 핸드폰이 박살나도 세컨 디바이스 파손 보장, 삼 년 후 새 폰으로 교체 가능.
보이스피싱, 해킹 피해도 모두 보상하는
삼육오 토탈 단말 케어.
지금 당장 이용하세요!
지금 걸면 되나요?
오, 예, 지금 걸어주세요.
아, 예, 선민이 안녕하세요. 선민이 혹시 지금 어디세요? 아, 집이세요? 아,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야, 미, 야, 야.
너 지금 잠이 오냐?
너 지금 잠이 오냐?
있을 때야? 네가 지금 집에 있을 때야?
너 지금 집에 있을 때야?
산이라도 가서 뛰어.
산이라도 가서 뛰어.
어, 뭐 산에 가려고 그랬대.
끊어, 이 냉동돼지야.
소재는 파악했습니다.
아, 집에서 냉동을 하고 있다가
어, 이제 해동, 해동하러, 해동하러 산으로 나갈 계획인 거야.
그러면 나 이거 어딘지 대충 알아요.
나도 알아.
선민이 형 맨날 운동하는 산이 있거든.
바로 뒤에 집에.
근데 선민이 형 그렇게 산으로 가서 우리가 찾을 거였으면은 아까 거기 목동 바로 앞에가
맞아. 아까 거기 그 산이, 그 산이 염창동,
오! 그래!
그 산이 그 산이에요. 뭔 이게 개,
아니 이게 메타 코미디를 왜 왔어 우리가.
이게
아, 온 김에 형 그건 했잖아 그래도.
광고?
광고는 <laughs> 받았으니까.
그러네.
이제 가면 언제 오나.
면제오나 염창 염창.
야. 아니 여기를 또 왔어.
여기를 계속 귀신처럼 돌아다니는 거야.
강서구 마포구를 그냥 왔다 갔다를 계속 하는 거야. 선민이 형 만나면 뭐라 그럴 거예요?
아, 나 지금 근데 좀 지쳐서 이제는 진짜 답장만 하고 나 집에 가려고.
어. 어.
아, 저 산 왜 이렇게 높아 보이냐?
선민이 형이 여기서 운동하나 왜 이렇게 습하지?
어우, 선미 냄새 난다.
아까 맑았는데 <laughs> 선민이 형 있는 데로 오니까 이게.
<laughs> 영화 곡성같이 기운이 있는 거야.
어. <laughs> 근데 진짜 이거 들고 산으로 올라가니까 기분이 좀 이상한데요?
아, 그마다.
좋은 데로 보내는 것 같은데? 야, 황토길이다, 황토길. 야, 이 황토길이 지금 범이 형보다 밝아. 바닥 봐. 범이 형보다 밝아.
아니, 어디 있어?
야, 근데 문자가 진짜 없었으면 우리 맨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다.
맞다.
저기야.
저, 저기 산스장이야, 산스장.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저렇게 좋은 길이 있었는데.
뭐야, 차 타고 올라올 수 있었네.
뭐야?
아, 정말 택도 없는 것들. 어, 저쪽에 산스장. 저 가보자.
나, 어? 야, 저기 있다. 야, 저기 있어.
형!
저 돌박이. 나와, 빨리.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왜, 왜? 왜? 왜, 왜? 더라.
나 오집으로 차로 갈 거고 남는 트렁크 없어.
어. 어디가? 야, 야! 야! 야, 왜, 어디가? 아이씨, 야! 어디가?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왜 왔어?